안녕하세요, 지군입니다. 오늘 가져온 영상은 냉기 속성 마법을 주로 쓰는 엘리 드루이드를 가져왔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가장 기본이 되는 냉기 엘리 드루이드 세팅을 올리지 않았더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엘리 드루이드 종결형 세팅입니다. 원래는 수수께끼를 사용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종결형 세팅이기도 하고 이 인간은 왜 수수께끼를 안 쓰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까봐 이번에는 수수께끼를 활용한 보스런 위주의 영상과 세팅입니다. 일단 장비류 세팅입니다. 무기는 루너드 참나무의 심장을 사용했습니다. 모든 기술 플러스 3과 시전속도 40% 증가, 모든 저항 30에서 40% 옵션은 모든 캐스터들이 쓸 정도로 매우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나무 심장 하나만 들고 있어도 다른 부위의 세팅이 수월해지죠. 투구는 레어 투구를 사용했습니다. 이 투구는 제가 사냥하다 주워놓은 투구인데요. 레어 투구도 세팅에 따라 좋아지는 투구가 있으니 가끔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이 투구의 옵션은 드루이드 기술 레벨 플러스 2와 회오리바람 플러스 3 때문에 착용했습니다. 물론 허리케인이었으면 좋았겠지만 아직 줍지는 못했습니다. 갑옷은 루너드 수수께끼를 사용했습니다. 수수께끼는 순간이동과 모든 기술 레벨 플러스 2, 캐릭 레벨에 비례 올라가는 힘 스탯은 캐릭터의 세팅을 더 용이하고 편하게 해주는 최고의 루너드 중 하나입니다. 방패는 루너드 불사조를 사용했습니다. 실상 용병에게 무공을 들게 하면 루너드 통찰을 사용할 수 없기에 루너드 불사조의 옵션 중 장착 시 15레벨의 속죄 오라는 생명력과 마나를 계속 리젠시키는 아주 중요한 옵션이기에 사용했습니다. 부츠는 unique scarab shell 부츠를 사용했습니다. 방어력과 힘, 활력 스탯 때문에 사용했지만 메쉬 부츠도 좋습니다. 장갑은 유니크 마수 건틀렛을 사용했습니다. 시전속도 20%와 마나재생 25%는 모든 캐스터들이 즐겨 쓰게 만드는 옵션이죠. 벨트는 unique spiderweb sash를 사용했습니다. 모든 기술 플러스 1과 시전속도 플러스 20%는 역시나 캐스터에게 필수인 벨트입니다. 반지는 빙결 반지 옵션을 가진 칠흑서리 반지와 모든 기술 플러스 1을 가진 볼카토스의 반지를 사용했고, 목걸이는 크래프트로 나온 페케 amulet을 사용했습니다. 이건 쉬엄쉬엄 크래프트를 돌리다 나온 건데 운이 좋았습니다. 보조무기와 방패는 spec up을 위한 루너드 소집과 루너드 영혼을 착용했습니다. 부적은 횃불, 애니참, 원소기술 부적 2개를 사용했고 나머지는 저항 부적을 사용했습니다. 저와 같이 세팅하신다면 저항력이 어중간해질 텐데요. 실상 드루이드는 회오리 갑옷이라는 속성 데미지를 막아주는 마법이 있기에 독저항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순간이동하면서 보스런 할 때는 마법을 많이 맞지 않기도 하고요.
다음은 스킬입니다. 변신기술은 찍지 않고 원소기술은 극지돌풍 안개, 회오리 갑옷, 돌개바람, 회오리바람, 허리케인을 마스터해주시고 소환기술에서는 회색꿈까지 한 개씩 찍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남은 스킬은 울버린의 심장을 찍어 소환되는 총 9마리의 소환수와 용병의 공격력과 명중률을 올려주었습니다. 다음은 용병입니다. 용병은 가시 스킬을 가진 사막 용병을 사용했습니다. 무기는 루너드 무한의 공간, 투구는 안다리엘 투구, 갑옷은 루너드 배신을 착용했습니다. 루너드 찔레를 착용할까 하다 몹들이 워낙 빨리 죽는 바람에 보스전에서 용병의 빠른 공격으로 데미지업을 해볼까 해서 공격속도 45%가 달린 배신을 선정했습니다. 그럼 플레이 영상 가시죠. 순서는 잊힌탑 카운테스, 구덩이 2층, 안다리엘, 트라빈칼, 메피스토, 디아블로, 바알 소환몹과 바알입니다. 사냥 속도가 빨라 멘트 없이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더 소지할 수 없습니다.
드루이드 맨땅 클래식이라고 할 수 있는 냉기 마법 위주로 쓰는 엘리드루이드는 실상 장비만 갖추어지면 웬만한 캐릭터보다 빠르고 안정적인 사냥이 가능합니다. 이걸 알면서도 제가 왜 영상을 안 만들었는지 기억이 나질 않네요. 다만 이 세팅 같은 경우도 단점은 하나 있습니다. 딱 한 가지, 루너드 통찰의 부재 때문에 보스런 가는 중간에 순간이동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 마나 물약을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물약을 먹기 귀찮으시면 중간중간 몹이 몰려있는 곳에서 잠시 쉬어가면 허리케인 때문에 몹이 죽고 그 몹을 루너드 불사조가 알아서 생명력과 마나로 치환해주기 때문에 금방금방 찹니다. 지금 세팅대로라면 사냥에서만큼은 타클래스와 비교해도 문제가 없을 만큼 사냥을 잘하게 됩니다. 다만 맨땅 LC의 안정성은 좋으나 데미지와 이동이 좋지 않은 클래스인지라 다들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번 영상이 늦어진 건 ladder 맨땅 화염 드루이드를 기획했다가 악몽 난이도까지는 편하게 가는데 지옥 난이도에 가서 83렙까지 안다만 잡고 있어서 싹 다 없는 바람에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날려먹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맨땅 엘리드루입니다. 빠르게 준비해서 가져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상 지군이었습니다.